네, 안녕하세요. 당뇨왕입니다. 어, 오늘 그 부처님 오신 날이에요. 오월 십구일 부처님 오신 날인데, 그래가지고 제가 다니는 헬스장이 문을 닫았어요, 오늘. 근데 제가 오늘 프로그램상 운동을 해야 돼가지고 어디 갈까 하다가 산스장 좋은 데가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나와봤습니다. 어, 여기가 어디냐면 녹번동이에요. 녹번동. 일단은 그 이제 산스장 들어가는 그 입구까지 가가지고 한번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가 지금 어디냐면은 래미안 베라힐즈라는 데랑 그리고 북한산 푸르지오 사이에 있는 길인데, 이쪽으로 쭉 올라와 가지고 보니까 지금 이렇게 실록 어린이공원, 뭐 등산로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로 쭉 올라가면서 이제 길을 찾다 보면 나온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중턱 정도까지 올라왔는데, 어, 여기가 지금 뒤에 올라온 길이 이 실록 어린이 공원에서 올라온 길이고, 왼쪽으로 가면 아파트가 나오고 오른쪽으로 가면 약수터가 나오는데, 저희가 가야 될 때는 이 약수터 쪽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올라와서 보니까 어, 여기는 또 체육시설인 것 같아요. 보니까 저쪽에 뭐 철봉도 있고 벤치도 보이네요. 벤치. 어, 저기 벤치 보이죠? 어, 보니까 무게가 그래도 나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보통 우리가 공원에서 볼 수 있는 이런 것도 있고, 여기 되게 괜찮네. 이거는 뭐 네트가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여기다가 네트 치고 이제 배드민턴이나 이런 거 칠 수 있는 거, 있는가 본데, 아무튼 우리는 지금 여기 보면은 제가 있는 방향이 이제 북한산 둘레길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둘레길 쪽으로 올라가야 그 산스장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뒤로 돌아가지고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데크길이 끝나는 쯤에서 위로 올라가는 길이 있고, 그리고 여기처럼 약간 이렇게 길이 깔려 있는 옆쪽으로 돌아가는 길이 있어요. 근데 들어본 바로는 일로 가나 일로 가나 어차피 똑같은 데서 만난대요. 그래서 편한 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또 표지판이 나왔는데, 옆으로 가면 약수터고, 오른쪽으로 가면 홍은동, 그리고 위로 가면 북한산 둘레길이라고 나오는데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 지금. 그래서 일단 홍은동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내리막길이 나오네요. 내리막길이. 그리고 되게 저기 막, 응? 목책 같은 거를 이렇게 박아놨네. 이게 왜 산사태가 일로 들어오나? 물길 같은 것도 막 나있고. 어허, 어이구. 아, 이게 오늘 되게 생각보다 신발 신고 나온 게 미끄러워가지고 약간 좀 미끌미끌하네요. 이거 사실 스쿼트 할 때 저는 역도화를 신고 하는데 오늘 헬스장 닫느라고 거기다 또 신발을 두고 와갖고 잘 모르겠어요 지금 잘 할 수 있을지. 그리고 이거 은근히 이 정도 올라오는 데만 해도 허벅지가 좀 많이 쓰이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피로감이 좀 생기는 것 같아서 우리 저 보통 때 스쿼트 하는 것처럼 팍팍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뭐 해봐야지 알겠지 뭐. 인생 다 해봐야지 아는 거지, 그죠? 맞아 맞아, 그건 맞는 말이지. 오, 보자. 네, 또 이렇게 이정표가 나왔는데, 어, 산골 고개 생태 연결로, 이게 아마 녹번에서 홍제 넘어가는데 공중에 길게 이제 그 도로를 가로질러 가지고 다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동식물들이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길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쪽 방향으로 가야지 이 산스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으로 갈 겁니다. 그쪽까지 뭐 일 점 일구 킬로미터 남았다고 나와 있는데 그 정도 가야 되는 건 아니고 아마 요거 한 반? 반 정도 안 되나? 하여튼 그 정도 가면 나올 것 같아요. 오, 여긴 길이 더 좋아, 더 좋아. 어, 여기서부터 뭐 거의 이제 평지네, 평지. 능선이라기보다도 그냥 산 중턱에다 이렇게 판판하게 길을 내놓은 것 같고, 보자. 어, 길이 이렇게 나오는데, 어, 조망명소라는 데가 있고, 어디로 빠져야 되지? 어, 어. 일단은 생태 연결 다리 쪽으로 가야 되니까, 이게 지금 길이 어, 위로 가는 길이 있고, 그 바로 옆에 살짝 빠지는 길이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지금 생태 연결 다리로 가라는 이 길은 이쪽 내려가는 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오늘 진짜 날 좋네요. 예. 원래 같으면은 저는 부처님 오신 날은 절 가가지고 절밥 먹는데, 요즘 저 코로나 때문에 절밥을 안 준다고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그거는 스킵을 하고, 이번엔 이렇게 차라리 산스장에 가서 운동을 하자 해갖고 나온 거죠. 이게 더 좋은 것 같기도 해. 어. 뭐 절밥 뭐 그거 비빔밥하고 똑같은 거 아닌가? 생각해보면. <laughs> 가서 뭐, 어? 향 하나 꽂고 오는 뭐 그런 건데. 어. 그래도 그게 참 좋긴 한데 코로나가 이게 언제 없어질지 참 모르겠단 말이에요. 참 여러 사람한테 안타까운 일이지 진짜. 그래서 근데 이게 길이 여기가 맞나? 되게 나 지금 잘 온 게 맞나? 지금 약간 좀 자신이 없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래도 와서 이렇게 땀 흘리고 하니까 기분은 좋네요. 사실 다음에는 그 등산 컨텐츠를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근데 등산 컨텐츠는 문제가 뭐냐면 내가 올해 신년 운세에 등산을 하지 말라고 나왔어. <laughs> 이게 큰일이 날 수 있대, 등산 올해 했다가. 그래서 좀, 아, 왠지 그 쫄리더라고. 그래서 이거 뭐야, 이거 이런 게 또, 또 있네. 근데 이게 뭐 산스장은 아니겠지. 어, 근데 평행봉이 되게 거대하고 그러니까 좀 근본 있다. 해보고 싶다. 하지만 산스장 가야 되기 때문에. 어? 이건 거 같은데? 어, 이거다, 이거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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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찾았어. 산스장. 제가 찾던 산스장 여기 있었네요. 어, 보여, 보여. 어, 오, 오늘 뭐 공사한다? 여기서부터는 사람들 많으니까 마이크를 빼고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니까 일반 그 산스장 치고는 굉장히 넓어요. 어, 제가 봤을 때는 근린공원 부지에다가 그 운동 기구들을 갖다 놓고 운동을 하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네, 어떤 기구들이 있나 보니까 lat pulldown도 있고 chin dipping도 있고, 요거는 딥스만 하는 딥스 머신. 그리고 이게 이제 보통 그 공원에 있는 체육 기구들이고, 요거는 또 벤치대를 또 이렇게 갖다 놓은 것 같아요. 세 대가 있고 또 옆기가 또 밑에 또 따로 두 대 더 있죠. 그리고 이거는 그냥 공원 벤치인 것 같고, 어, 그 철봉도 이렇게, 어, 요거는 빨간 거는 아마 덧붙여서 놓으신 것 같고, 요건 이제 평행봉도 두 개 있고, 그리고 뭐 사이클 <laughs> 머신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 철봉이 또 있어요. 또 있고 뭐 여러 가지 기구들 갖다 놓으신 것 같고, 어, 보통 공원 운동기구 또 있고, 여기 또 벤치, 벤치대가 이렇게 놔져 있네요. 원판도 무게별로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요게, 어, 요게 스쿼트 rack입니다. 스쿼트 rack을 이렇게 만들어 놨고, 그리고 뒤로 가보면 또 벤치대가 있어요. 벤치대가 또 하나 이렇게 있고, 어, 그리고 뒤에 보니까 이건 T-bar로 할 수 있게끔, 어, 이렇게 바도 설치가 돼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프로그램상 먼저 스쿼트를 시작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이 무게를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이거는 지금 바가 이렇게 knurling 사이에 그 홈이 두 개가 파져 있고 중앙에도 knurling이 있죠. 이런 바들은 보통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바는 문제 없을 것 같고, 이 원판을 지금 보니까 어, 여기 오라고 써져 있고 뒤에 보니까 지금 뒤에 거는 아마 요거 지금 어, 뒤에 거는 십이라고 써져 있죠. 어, 요거는 지금 보니까 파운드 단위 원판이고, 파운드 단위 원판은 오십, 이십오, 삼십오, 사십오면은 이 점 오, 오, 십, 십오, 이십 요렇게 킬로그램으로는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프로그램 따라가지고 스쿼트 먼저 해보겠습니다. 스쿼트 하기 전에 요렇게 지금 제가 knee sleeve를 차고 있어요. 요거는 네오프렌으로 된 칠 밀리미터짜리 knee sleeve인데 고중량 스쿼트 할 때는 꼭 이거를 차시기 바랍니다. 왜냐면은 이제 온도를 이제 좀 높게 유지시켜주는 기능도 있고, 그리고 좀 이제 관절을 서포트 해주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되고 부상을 좀 줄여주거든요. 그래서 쓰는 게 좋습니다.
잘 들어가. 잘 들어가. 이걸로 용접을 해서 딱 세우고 용접을 갖다가 자르고. 근데 그 용접하고 그냥 타고 들어가는데. 아니, 아까 그 그것처럼 딱 엮어서 안 들어요. 안 되죠.
굉장히 강하고 이거 쓰는 거 쓰지도 않은 거고. 알루미늄이요? 이게요? 세컨 알루미늄 세요. 훨씬 강해요. 가벼우면서.
이거.
스쿼트 다음에 이제 벤치를 할 건데요. 지금 벤치대에 있는 바벨을 보면은 양쪽 knurling 사이에 홈이 하나씩 파져 있죠. 요런 바벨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십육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점 오 킬로그램짜리 원판을 양쪽에 끼워주고 하면은 이십 킬로그램가 딱 됩니다. 아무튼 그럼 이제 벤치프레스를 해보겠습니다. 벤치프레스는 원래, 어, 구십오 킬로그램로 세 번을 했어야 됐는데 최고 중량에서, 근데 그거는 두 번밖에 못했어요. 아무래도 등산하면서 힘을 좀 써서 그런 게 아닌가 싶고, 어, 바벨로는 벤치프레스랑 똑같은 무게랑 횟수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몇 킬로 됐어?
네, 바벨 로우를 한 다음에 이제 T-bar row를 하려고 했는데, 요 T-bar row 대가 그 이제 명치 쪽에 딱 와서 닿아야 되는데 그 전에 약간, 어, 고관에 와서 닿더라고요. 그래서 좀 세게 하면 위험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물론 원판을 끼면 안 닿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요거는 안 하기로 했습니다. 마무리하면서 보니까 요 지금 헬스 기구 같은 것들은 다 이제 북한산 사랑 모임이라고 이제 북사모라는 데서, 어, 관리를 하고 계시는 곳인 것 같아요. 그래서 보니까 월 일만 원씩 회비를 납부하고 계시는 그런 약간 좀 뭐, 어? 산스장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뭐 만 원이면 사실은 우리 보통 가는 헬스장 일 권보다 싸죠. 그래서 한번 가실 때마다, 어, 보내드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운동을 다 마쳤고요. 이제 어, 올라올 때와 다른 길로 한번 길을 찾아가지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내려오면은 어, 둘레길 이제 산골 고개 그 아까 생태 연결로로 가는 길이 있고 진관사 입구로 가는 길이 있는데, 우리가 온 길은 진관사 입구 쪽 이 길이에요. 그리고 어, 지금 갈 곳은 이 산골 고개 생태 연결로 이쪽으로 가면은 내려가는 길이 있다고 하니까요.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조금 더 오니까 이제 여기 밑으로 내려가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내려가겠고, 어, 풍림 아파트란 데로 내려가는 길도 있네요. 근데 저기가 아마 제가 알기로는 홍제동 쪽, 홍은동, 그 뭐, 어, 포방터인가? 포방터 시장인가? 그쪽 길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쪽으로 가면 너무 멀 것 같고, 어, 여기 둘레길 이쪽 생태 연결로 쪽으로 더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데크길에서도 풍경이 잘 보이네요. 좋죠? 음, 참 자주자주 올라와야 되는데 쉽지가 않아요. 그죠? 근데 뭐 말씀드렸다시피 올해 점쟁이가 저한테 등산 가지 말라고 해갖고 저는 웬만하면 안 가려고 하는데, 뭐 둘레길은 사실 이 등산이 아니잖아요. 그죠? 길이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괜찮지 않을까 어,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도 꼭 조심을 해야겠다. 예, 그런 말씀 드릴 수 있겠어요.
네, 자 보니까 다 내려온 것 같아요. 여기가 표지판 한번 봐볼게요. 어. 그러니까 지금 내려온 길이 북한산 둘레길 합류점이었고, 일로 가면 이제 녹번역이 나온다는 거죠. 오백팔십 미터. 음, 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여기는 지금 보니까 아파트 단지로 내려왔네. 뭐 청솔 아파트라고 적혀있고. 오, 이거 아파트 단지 꽤 큰데? 뭐 하는 데인지 잘 모르겠네. 와, 이거는 뭐지? <laughs> 어, 약간, 어, 약간, 약간, 어? 심령 스팟 같은 데가 좀 나오는데? 굉장히 좀, 어, 장난 아니야. 느낌이, 느낌이 좀 와. 어, 여기 밤에 오면 좀 무서울, 무서울 것 같다는 느낌이 확 오고. 그리고 여기 <laughs> 야생 멧돼지가 출몰하는 지역이래요. 그래서 등산객 및 주민들께서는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란다고 하고, 뭐 멧돼지와 마주쳤을 때 대처 요령, 어, 소리치거나 급하게 움직이지 말고 멧돼지의 눈을, 어? 멧돼지 눈을 이제 쳐다보면서 천천히 자리를 피하고, 돌을 던지거나 하는 등의 위협 행위를 하지 말래요. 그리고 공격 위험, 그러니까 멧돼지가 막 달려올 것 같으면은 주위의 나무, 바위 등에 몸을 신속하게 피하래. 어, 그거 할 수 있나? <laughs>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이렇게 하라고 합니다. 어, 이거 되게 단지가 작지가 않아. 그래서 한번 광각으로 찍어보면, 음, 어, 이거 되게 아파트 나름 큰 단지다. 어떻게 또 일, 이렇게 생긴 데가 또 이렇게 내려오네. 어. 오, 좋습니다. 좋아. 음, 이게 저게 대림 아파트인가 봐요. 저게 대림이라고 써있네. 어, 대림 아파트인가 보고, 저기 뭐냐, 주차금지에 써있네. 제이알 아파트라고 써있어. 그러니까 그럼 뭐지? 대림 제이알 아파트인가 이게? 어, 그런 건가 봐. 여기 뭐 마트도 있고.
어, 여기 사는 사람들은 좋겠다. 집 뒤에 바로 산스장 있으니까 운동하고 싶으면 바로바로 올라가서 할 수도 있잖아. 물론 뭐 커뮤니티에도 헬스장 있겠지만 사실 또 그래요. 어. 이게 사람이 꼭 막 헬스장만 가다 보면은 등산도 하고 싶잖아? 어, 여러 가지 하고 싶다고 맨날 실내에서만 하면 운동하기 좀 그렇잖아. 근데 그럴 때 이제 딱, 어? 뒷산 바로 딱 올라가가지고, 어? 등산도 하고 헬스도 하고 완전 개꿀이다. 아, 좋다, 좋아. 어, 괜찮네. 어, 이런 데를 사야 되는데 돈이 없죠? 서울 아파트 값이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진짜 엄청 올랐어, 엄청 올랐어. 네, 이렇게 녹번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그 둘레길도 한번 돌아보고 산스장에 가서 헬스도 이렇게 맞춰봤어요. 어, 오늘 가보니까 굉장히 생각보다 되게 좋은 산스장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이제 녹번인데, 여기 녹번 산 뒤에 있는 그 산스장을 간 거죠, 이번에. 근데 이제 제가 서울 시내 산스장 여러 군데 가봤는데, 저, 그, 그 중에서도 이제 그 어디야, 숭인동에 있는, 어, 숭인 근린 그 시설, 거기 산등성에 있는 거기 이제 종로구에서 관리하는 헬스장 있잖아요. 거기랑 거의 이제 삐까 뜨는 것 같아요. 진짜 한 그 정도로 좋아요. 근데 거기는 약간 좀 더 이제 헬스장, 진짜 정식 헬스장에 가까운 그런 시설이라고 한다면은, 여기는 어떤 그 산을 이용해서 좀 자연스럽게 지어놓은 그런 헬스장의 느낌이 좀 컸던 것 같아요. 뭐 아무튼 굉장히 좋았던 것 같고, 어, 이거 같은 경우는 근데 그 주의하셔야 되는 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이형, 이형 당뇨고, 그리고 약간 이제 좀 혈당을 좀 높게 유지를 하고 있는 상태예요. 일부러 의사 선생님이 조금 이제 좀 높게 혈당을 유지를 하자고 하더라고요, 저보고. 왜냐면은 어, 아예 이제 저혈당으로 가는 것보다 약간 높게씩 유지하는 게 좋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저혈당에 대한 어떤 그런 문제는 거의 없어요. 근데 이제 좀 약을 좀 세게 쓰시거나 아니면 뭐 일 점 오형이나 일형 당뇨이신 분들은 요런 이제 좀 뭐 등산을 하시거나 헬스를 할 때는 많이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특히 이런 산스장에 가는 거는 좀 아무래도 피하셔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아무튼 보시고 한번 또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천천히 안전장비 끼고 잘 한번 올라가셔가지고 운동 한번 해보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조, 좋은 영상으로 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